안녕하세요, 도화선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타르코프 입문자분들이 시작하기 전 필수로 알아야 할 열네 가지에 대해서입니다. 각 팁에 대하여 자세한 사항은 우측 상단 영상의 링크 첨부해 놓았으니 자세한 사항 알고 싶으시면 클릭하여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타르코프의 스토리는 러시아 북서부의 노르빈스크에 속한 타르코프시에서 러시아와 테라그룹 그리고 유럽과 미국, 나토와 유엔군을 주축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그린 서사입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민간 군사기업 피엠씨, 즉 유섹 혹은 베어에 소속된 상태로 무법지대가 된 타르코프시에서 탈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한다는 것이 이 게임의 주 내용인데요. 이곳에서 여러분들은 고립된 타르코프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여러분들의 거처인 은신처를 업그레이드하며 다양한 인물들의 의뢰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게임 내 은신처 시스템과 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게임 이름이 Escape from 타르코프인 것도 여기에 이유가 있겠군요. 타르코프에는 총 네 개의 에디션이 존재합니다. 각각의 에디션의 큰 차이점은 창고의 크기와 보안 컨테이너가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창고는 본인이 은신처에서 보관할 수 있는 아이템의 양을 뜻하며 이곳은 각각 에디션별로 창고의 크기가 다르게 시작됩니다. 하지만 인게임 재화와 아이템을 통하여 업그레이드가 충분히 가능하며 보안 컨테이너 또한 게임 내 상인이 주는 퀘스트를 클리어하여 충분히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 돈을 어느 정도 내냐에 따라 초반 편의성 유무가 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충분하고 게임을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정도가 된다면 스탠다드를, 시간은 얼마 없고 재정적 여유가 충분하다면 이오디를, 두 가지 다 애매하다면 최소 레프트 비하인드 이상으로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타르코프 할인은 일 년에 다섯 번 합니다. 새해맞이, 러시아 조국 수호자의 날, 러시아 전승기념일, 배틀스테이트 설립기념일, 블랙 프라이데이 하고 있는데요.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진행하며 이 기간에 수수료가 가장 싼 비자 혹은 마스터카드로 구매하시면 보다 싸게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기간에 가지고 있던 에디션을 업그레이드 하셔도 무관하고요. 단 환불은 타르코프의 거지같은 정책상 페이팔만 가능하니 그 점 무조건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타르코프의 세력은 다섯 가지가 존재합니다. 동구권 세력인 베어, 서구권 세력인 유섹과 제삼 세력인 로그, 광신도 집단 cultist와 테러리스트 단체 scav가 존재합니다. 이중 피엠씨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세력은 두 가지로 베어와 유섹이 존재하는데요. 베어의 특징은 인게임 시간과 동기화된 아날로그 손목시계를 착용하고 있으며 다소 상남자스럽거나 쿨한 느낌의 대사가 많은 러시아 연방의 민간 군사기업입니다. 유섹은 유엔 산하의 다국적 용병 집단으로 베어와는 달리 손목시계의 시간을 인게임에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허나 십이 점 십이 패치로 신규 추가된 팩션인 로그와 중립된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어 인게임에서 너무 많이 다가가지 않는다면 로그가 성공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번 시즌을 저번 시즌과는 다르게 유섹도 로그에게 성공을 여러 번 진행할 시 이후부턴 베어와 동일하게 무차별적으로 유탄을 쏴제끼기에 사실상 유섹을 선택하여 얻는 이득은 그다지 많이 없어졌습니다. 원하시는 진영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타르코프는 현실 기반 하드코어 에프피에스로 다른 게임과 다른 합쳐진 체력이 아닌 일곱 가지의 부위로 나뉘어 각각 체력이 부여되며 각 부위의 체력을 합하게 되면 사백사십이 되게 됩니다. 각 부위별로 데미지를 입을 경우 조건에 따라 각종 다양한 상태 이상에 걸리며 해당 부위의 체력이 영이 되었을 때 수술 키트를 통해 최대 체력을 감소시키는 대신에 치료가 가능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흉부와 머리는 수술 키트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각 상태 이상은 고통, 출혈, 상처, 골절 등이 있는데요. 이를 인게임에서 방치할 시 큰 부작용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각 치료 아이템을 목적에 맞게 게임 진행 시 항상 들고 다니셔야 되겠습니다. 타르코프에는 세관, 공장, 삼림, 해안선, 나들목, 리저브, 등대, 랩이 존재하며 각 맵은 다양한 특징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세관은 타르코프 시작 시 가장 마주하게 될 맵으로 십오 레벨 달성하기 전 다양한 퀘스트가 세관에 몰려있으며 다양한 레벨대의 사람이 여러가지의 목적으로 다니는 맵으로 혼란과 혼돈의 도가니탕입니다. 맵은 타르코프 내 가장 직관적이며 외우고 쉬운 편에 속합니다. 공장은 타르코프 내 가장 작은 맵으로 게임 스폰 시 바로 옆에 피엠씨가 스폰이 될 정도로 작은 지역에 속하며 다양한 타르코프 내 전투광들이 서식하는 지역입니다. 특정 퀘스트 목적으로 혹은 전투에 자신이 있어 피해 갈망하신 분들만 방문 추천드리겠네요. 삼림은 타르코프 내 굉장히 큰 맵에 속하며 말 그대로 숲이 무성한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맵이 외우기 힘든 편에 속하지만 익숙해만 진다면 맵이 큰 만큼 전투를 피할 확률이 매우 높아 다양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또 상인 예거의 퀘스트가 대부분 우드에 몰려있기 때문에 좋든 싫든 자주 오게 되는 맵 중 하나겠네요. 해안선도 삼림과 마찬가지로 맵이 굉장히 큰 편에 속합니다. 다만 특정 지역을 제외하고는 뉴비에게 가장 권장되는 맵 중 하나인데요. 마찬가지로 작정하고 전투를 피한다면 피할 수 있는 맵으로 초보자가 타르코프를 적응하기에 가장 좋은 맵 중 하나라고 생각되게 됩니다. 상인 피스키퍼가 가장 많은 퀘스트를 주는 장소로도 유명한 맵 중 하나입니다. 나들목은 맵의 가운데에 큰 백화점이 있는 지역으로 백화점 내부는 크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타르코프 내 가장 무서운 보스 중 하나인 킬라가 존재하는 지역입니다. 레벨 중반부에 퀘스트 클리어를 하기 위해 강제로 방문되는 지역 중 하나이며 건물 내부가 전체적으로 어둡고 복잡하기 때문에 초보자에게 추천되는 맵은 아닙니다. 하지만 외곽 파밍 자체는 동선이 짧아 울트라몰에만 진입하지 않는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겠군요. 리저브는 세관의 고레벨판으로 맵이 전체적으로 오밀조밀하게 붙어있어 전투가 굉장히 자주 일어난 지역입니다. 파밍 목적이나 퀘스트 목적으로 리저브를 방문하신다면 전투를 필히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리저브 전용 열쇠가 없다면 파밍하기도 애매한 장소이며 특정한 목적이 있지 않는 한 초보자에게 그리 추천하는 장소는 아닙니다. 탈출에 다양한 조건들이 붙어있기에 가장 어려운 장소이기도 하군요. 등대는 십이 점 십이 패치로 추가된 맵으로 세관과 동일하게 맵이 직관적이고 외우기 쉬운 편에 속합니다. 세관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레벨대의 사람이 존재하며 다양한 등대런이 있을 만큼 돈벌이가 어느 정도 쉬운 장소에 속합니다. 신규 팩션인 로그가 확정적으로 스폰하는 장소이며 타르코프 내 현존하는 대부분의 아이템이 등대에 스폰합니다. 현재 가장 인기가 있는 장소이며 초보자에게 추천하지는 않으나 어느 정도 타르코프에 익숙해져 있는 플레이어 여러분들께 가장 추천하는 장소입니다. 랩은 입장 시 랩 입장 전용 카드가 필요하며 실내 전용 맵으로 야간이 없는 맵입니다. 타르코프의 가장 어려운 맵이며 high risk high return의 대표격인 장소로 타르코프의 고인물들과 핵쟁이들이 서로 누가 이기냐 자웅을 겨루는 장소입니다. 억까의 대명사이며 특정 목적이 있지 않는 한 초보자에게는 절대 추천하는 장소는 아닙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돈벌이가 그렇게 되는 장소도 아니고요. 순수하게 타르코프의 전투의 재미를 느낄 고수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타르코프에는 플리마켓이 존재합니다. 게임 내 상인과는 별도로 유저 간의 거래를 하는 마켓을 뜻하며 피엠씨의 레벨이 십오가 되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타르코프를 시작한 신규 유저들은 십오 레벨 찍는 것이 첫 번째 목표가 되게 되는데요. 상인들에게 파는 것보다 유저들에게 아이템을 파는 것이 당연히 더욱 비싸게 팔리며 일부 품목에 한하여 인게임 난이도 조정을 위해 플리마켓 거래 제한이 있는 물품도 존재합니다. 반대로 플리마켓에 있는 상품들은 구매 시 대부분이 상인이 판매하는 것보다 비싸며 특히 무기 modding에 관한 아이템들 혹은 일부 총알들은 배를 띄어 비싸게 팔기 때문에 레벨을 올리시고 각 상인마다의 퀘스트를 클리어하여 상인 레벨을 올린 뒤 상인에게 유저 간 거래가 되지 않는 특수한 물품을 구매하여 다른 유저들보다 우위를 점하거나 상인들에게 다른 물품을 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레벨을 올려야 하는 주요한 이유 중 하나이겠습니다. 플리마켓이 열리지 않은 저레벨 때는 무슨 템을 팔고 무슨 템을 쟁여놔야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아이템이 플리마켓에서 비싼지 모를 뿐더러 구입과 판매 모두 상인에게 해결해야 하니까 말이죠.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이 타르코프 마켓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영문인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겠지만 이렇게 아이템의 이름을 검색하면 현재 플리마켓에서 유통되는 아이템들의 시세를 손쉽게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레벨 때는 이 사이트를 참조하여 비교적 싼 아이템을 상점에 처분하시고 비싼 아이템은 가지고 계시다가 이후 플리마켓에 처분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엠씨로 플레이하실 때는 인게임 중 사용이 애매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한 scav 플레이 시 Alt Tab하면서 이용하시면 편하겠네요. 추가로 아래에 있는 아이템들은 일레이드로 얻으셨다면 상점에는 절대 판매하지 말아주세요. 초반 퀘스트 아이템 및 은신처 제작에 필요한 아이템이랍니다. 게임을 시작하시게 되면 제일 초반에는 프라퍼의 데뷔 퀘스트를 받으시게 될 텐데요. 이번 패치로 데뷔 quest가 커스텀에서 scav 다섯 마리를 잡는 게 아닌 전 맵에서 잡는 것으로 변경되어 팩토리를 제외한 원하시는 맵에서 scav를 사냥하시면서 클리어하신 후 다른 퀘스트도 같이 천천히 진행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피엠씨를 플레이하는 도중 시간이 될 때마다 scav 플레이를 자주 해주세요. 본 캐릭터인 피엠씨를 제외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 scav는 같은 scav에게는 공격을 받지 않으며 피엠씨와는 게임 시작을 늦게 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안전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겠습니다. Scav 플레이로 피엠씨의 퀘스트 아이템을 looting해오거나 scav와 싸우고 있는 피엠씨에 습격하는 행위도 가능하며 scav의 아이템을 그대로 피엠씨에게 장착할 수도 있기에 자주 플레이하시면 매우 좋겠죠? Scav는 모두 펜스라는 상인의 소속입니다. 마찬가지로 무시무시한 보스 scav도 펜스의 아래에 있는 부하들인데요. 펜스는 scav와 같은 테러리스트 단체의 대장격 인물이고 플레이어에게 산 아이템을 그대로 플레이어에게 되팔이하는 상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scav들을 사살하면 당연히 scav의 수장인 펜스의 우호도가 떨어지며 펜스의 우호도가 낮을 시 scav가 가져오는 기본 장비가 구릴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탈출할 수 있는 지역의 개수가 현저히 적어지며 각종 페널티를 동반하게 되는데요. 또 최종적으로 우호도가 낮아질 시 주위의 에이아이 scav가 플레이어를 적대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우호도가 높을 시 기본 장비가 점점 좋아지며 최종적으로 우호도 육 레벨에 도달하면 보스가 플레이어 scav를 적대하지 않습니다. 쏘고 안 쏘고는 본인의 선택의 영역인데요. 어지간해서는 쏘지 않는 것이 여러모로 좋겠죠. 타르코프는 매우 발적화로 유명한 게임입니다. 그런 만큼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컴퓨터가 엄청나게 좋아도 프레임을 그리 좋게 뽑을 수가 없는 게임인데요. 그런 만큼 에프피에스 게임에서의 그래픽 설정 부분은 이러한 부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겠네요. 게임 탭에서는 인게임 내 사용되는 슬롯, 부상의 자세함을 보여주는 표시 등 유저 인터페이스에 대한 부분과 게임 플레이 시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여지는 부분에 대한 설정도 진행할 수 있으며, 그래픽 설정에서는 말 그대로 수직 동기화 같은 자세한 설정 등을, 포스트 에프엑스에서는 타르코프의 전체적인 색감이나 밝기 등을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측 상단 영상 참고해주세요. 초반의 아이템은 자신의 몸을 최소로 지킬 수 있는 수준이면 되겠습니다. 최대한의 피엠씨 전투는 지양한 채 퀘스트 클리어와 유캐브 플레이 위주로 진행하시면 되며, 유캐브 플레이에서 가져온 scav의 장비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초반에 사용할 만한 쓸만한 무기는 샷건 시리즈, 에스케이에스, 움프 등이 있으며 브이피오 무기와 같은 총을 단발로 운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세한 사항은 우측 상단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타르코프에는 굉장히 많은 총알이 존재합니다. 시즌 후반까지 꾸준히 사용하게 될 십이 게이지 샷건탄부터 벡터에 사용되는 구 밀리미터 탄, 이번에 상향되어 굉장히 강해진 나토탄부터 언제나 사랑받아온 칠 탄류까지 다양하게 존재하는데요. 타르코프 팬덤 위키에는 총알군별로 데미지와 관통력들이 표시된 사이트가 존재합니다. 아래 수치로 갈수록 방어구를 관통할 확률이 늘어나며 왼쪽에는 총알의 데미지 및 출혈 찬스, 추가 반동 및 정확도 버프 등의 수치 등도 존재합니다. 타르코프 내 사용할 총기를 클릭하게 되면 어떠한 총알을 사용하는지 표시되게 되는데요. 내가 지금 사용할 총알의 이 사이트의 수치를 보고 판단하여 결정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총알에 관한 영상은 따로 제작할 예정이니까요. 시청해 주실 거죠? 오늘은 타르코프 입문자들을 위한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이러한 공략들이 종종 올라갈 예정이니까 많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알람 설정은 하지 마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 도화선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